동명이인이 있듯이 동명이산이 있는데요. 산 이름은 같지만 서로 다른 산이 동명이산이죠. 가령 북한에 백두산이 있는데
단가 상당히 많이 되죠.
경남 김해에 백두산이 있어요. 한자도 똑같아요. 흰백 머리두 백두산이에요.
세금 중에서 그 세금 공제받는 거에 훨씬 싸죠.
동명이산인데요. 우리나라에 이 동명이산이 많은데요. 이 산의 개수로 따질 때 가장 많은 동명이산은 무슨 산일까요?
이어폰?
아마도 probably
그 정도면
이게 아니라 분명히 exactly
이것도
답할 수 있는데요. 그 정답은 매봉산이에요. 우리나라에 매봉산 아주 많아요. <laughs> 제가 며칠 전에 서울 강남구 도곡동에 있는 매봉산을 갔었는데 오늘 또 매봉산에 왔어요. 이 매봉까지 하면 더 많아져요.
샀다고? 그러면 그거
매는 순 우리말인데
근데 20만 원도 20만 원 하잖아.
이 매를 한자로 응이라고 하거든요. 매응.
일반 근데 일반도 요즘에 안 정도잖아.
응봉산이죠. 그러니까 응봉산도 많아요, 우리나라에. 저의 고향이라고 할 수 있는 서울 성동구 행당동 그 바로 옆에 그 산동네가 응봉동인데 그 응봉산이에요, 거기가. 이렇게 매봉산, 매봉, 응봉산 뭐 이렇게 따지면 우리나라에 50개도 넘어갈 거예요. 매, 이 우리나라에 많이 살았기 때문에 이 매봉산이 많겠죠. 매들이 많이 살아가지고. 예전에 우리 조상들이 매사냥을 했잖아요. 이 매사냥이라는 거는 매를 잡는 사냥이 아니라 매를 가지고 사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사냥하는 사람들은 그 매를 한 마리씩 그 가지고 있었죠. 응? 기르고 있었죠. 그래서 이 매는, 이 매가 좀 다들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이 매는, 이 매의 주인은 나다.
좋아.
그걸 표시하는 게 그 매의 그 발목 여기다 이렇게 다는 그 시침이죠. 그게 시침이. 응? 시침이 뗀다는 거는 그 주인이 남의 걸 가지고 이거 내 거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그 시침이 떼는 거예요.
추석 때 예전에 김만세
이게. 응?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자주 쓰는 말로 매끄럽다는 말이 있잖아요.
선물 샀어.
매끄럽다라는 거는 거기서 그 매도 매예요.
다음 주에 나올려나 이제.
응? 그 매 주인이 요 매의 여기를 요렇게 살살 요렇게 그 등허리 여기를 이제 이렇게 살살 요렇게 이렇게 그 쓰다듬어 주면 그게 참 얼마나 부드럽고 매끄럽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씨발 내가 지금 직장 생활한 지 몇 년이 셀 수 없네 이제.
응? 그래서 매끄럽다라고 하는 거예요. 부드럽다는 뜻으로.
나 근데 1,
그만큼 매는 우리 나라를 대표하는 맹금류죠.
시설 관리할 때 그때.
육식성의 사나운 새, 맹금류죠.
근데 20대 때 형은 거의 20대 거의 했잖아.
그 미국을 대표하는 그 맹금류는 독수리고요.
한 1, 2년 어떻게 보면 더일 수도 있는데 3년이라 치자.
그래서 그
많아봐야 뭐 2년. 근데 형이 관리를
미국 그 국장에 그 독수리가 그려져 있죠. 그 이글스라는 음악 밴드가 있고요. 또 남미 저기 그 안데스 산맥에 있는 그 페루를 대표하는 새는 아마도가 아니라 이것도 exactly 확실히 콘돌이죠. 콘도르. 응? 거기 그 나라 사람들은 이 안데스 지역에 있는 나라의 사람들은 콘도르를 굉장히 신성시한다고 그러네요. 응? 그래서 거기에 그 민요가 그 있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사이먼 앤 가펑클이라는 미국의 그 듀오가 그 El Cóndor Pasa라는 노래를 불러서 히트시켰죠.
먹는 것보다 그게 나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철새는 날아가고라고 번역됐는데 I'd rather be a sparrow than a snail.
정말 맛있어. 취미생활 안전한 게 있고 회사에서 직장을
Yes, I would.
적인 것 같아요.
If I could, I surely would.
내가
이거 El Cóndor Pasa인데요.
좋고 나쁘다는 게 없지만
그만큼 이제 이 콘도르는 남미 지역의 나라를 대표하는 새예요.
취미생활이 뭐냐면요? 하는 게 좋은
또 이 맹금류 중에 솔개가 있는데, 솔개는 영어로 kite라고 하는데 KITE. 그 한자로는 연이라고 해요. 이 하늘에 날리는 연이나 이 솔개, 새의 이름인 연이나 똑같은 한자를 써요.
준비하는 거야.
이 솔개도 우리나라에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맹금류는 솔개보다는 매예요.
어려 안 떼지면서
영어로 hawk이라고 하죠. HAWK. 토마호크 미사일 할 때 그 hawk이에요. 오죽하면 우리나라에 이 송골매라는 음악 밴드가 있겠어요. 이만큼 그 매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 맹금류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그 매가 많이 살았던 봉우리인 매봉산에 올라왔어요. 여기는 서울 구로구에 있는 매봉산이에요. 여기 그 올라왔는데 요 근처에는 뭐 오류고등학교가 있고요.
아니 그 이번에
예림 디자인 고등학교가 있고, 서울 예술 공연 고등학교가 있고요.
선택이
또 대일 관광 고등학교가 있고, 또 서서울 과학고등학교가 있고, 이 주변에 이 매봉산 아래에 이 고등학교가 아주 많네요.
그렇게도 뭐 되게 1시간 뭐 킬로미터 하면
그것도 이 특수목적의 고등학교가 특목고가 많네요.
또 이제 밤새려고 또 이제 비싸게 알아야 되잖아.
여기가 그 오류고등학교가 있는 걸 보면 아마도 여기가 이제 오류동인 것 같아요. 오류동. 뭐 그 도로명 주소로는 오리로 뭐 이렇게 나오는데 구로구죠.
또 다르잖아요.
응? 여기 정상에 오니까 정상석은 없고 정상목도 없고 이렇게 정상 판때기가 이렇게 붙어 있네요. 정상판이네요.
산에 들어가면 전락이 들어가는 어떤 식으로 해서 어떤 그러니까
여기 해발 110m라고 적혀 있네요.
서른 볼록이 들어 얘들이 뭔가 필요하잖아.
여기서 보면은 뭐 여기 뭐 남산도 있고, 예?
그 들어가면 이런 약간 생각들 미리 하는
용마산, 아차산, 예? 서울 롯데 월드타워도 있고, 월드타워도 보이고, 여기서 날씨 좋을 때 우면산, 예?
나는 자연이 그래서 이제
뭐 관악산 이렇게 보인다고 하네요.
나중에 가야지.
아, 형 그 설명했어.
여기 보니까 여기 아주 그 운동시설도 아주 잘 갖춰져 있네요. 응? 그리고 아까 어느 분이 여기서 청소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쓰레기 쓰레바퀴 이렇게 딱 쓰레기를 쓰레바퀴에 담으면서 아주 정식으로 여기 청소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저기 그 아주 깨끗해요. 응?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산에서 이렇게 청소하는 사람 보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여기 참 이렇게 이쪽을 길을 통해서 올라왔는데 아주 산길이 깨끗해요. 그래서 여기 그 주민들이, 응? 참 그 이 산을 굉장히, 응? 좋아하고, 응? 사랑하는 산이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응? 그리고 여기 이제 참 그, 응? 아주 그 벤치도 잘 돼 있고 아주 편하게 쉬게 돼 있어요. 여기 또 아주 그 이 사각정도 아주 그냥 사각정도 아주, 응? 근사하네요. 응? <laughs> 여기 낮잠 자도 되겠어요. 그래서 제가 올라오면서 그 자잘한 쓰레기들을 줍고 내려 올라왔는데, 그 아무래도 뭐 깨끗한 산이라고 하지만 쓰레기가 없을 수는 없죠. 그래서 자잘한 쓰레기 좀 주웠는데 내려갈 때도 이 좀 그런 쓰레기를 좀 줍고 내려가려 그러는데 좀 자잘한 쓰레기라도 좀 안 만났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기분 좋게 여기 쉬다가 내려가겠습니다.
후원한 테스트 말고.